자, 에프지 두 함수가 아, 다음과 같은 관계를 성립한대요. 근데 극한값을 구해달래. 음, 자, 봅시다. 지금 함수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자, 각각 수렴을 하면, 수렴을 하면 얘를 분리할 수도 있고 합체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얘를 limit x가 이로 갈 때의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limit x가 이로 갈 때 이지엑스로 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삼은 앞으로 나가고 이 이도 앞으로 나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 앞에 이 부분이 예, 요거랑 동일하죠. 일. 그다음에 이 부분이 예, 이랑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 곱하기 일 빼기 이 곱하기 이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